일 대일 투 삼십사 연승 중 초고수만. 전적 좋은데. 강제 일 연패 중으로 어, 만드세요. 빨리 가. 메딕 챙겨. <laughs> 아, 이 새끼 봐라. 아주 협박을 하네, 그냥. 즐겨줘요, 즐겨줘요, 즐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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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겨줘요, 즐겨. <laughs> 알아서 나가, 임마! 어? 수고하셨습니다. 이 연패 중 초고수만. 오케이, 좋아. 공평하잖냐. 건수 잡을 게 없으면 이걸로 건수 잡겠습니까? 제가 그만큼 또 청렴 결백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? 음. 아니, 초반에 너가 게임 터져놓고 왜 자꾸 이상하다 그래? 뭐 핵이라는 거임? <laughs> 아, 아, 그럼 그렇게 말해야지. 어? <laughs> 나? 뭐 딱히 안 정해놓고 하긴 함.
이니용 님 애드벌룬 이백칠십사 개 감사합니다.
나도 하나 말해도 될까? 전적 좋은데 너같이 못하는 애도 처음 본다. 아, 미안. 그래도 화이팅 해봐. 토스전은 잘하더라. <laughs> 아, 자꾸 푸틴이래, 이 새끼가. 아이고. 일로 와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이거 게임 터져버리겠는데? <laughs> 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문 좋네. 참 잘했어요. 개념 좋네? 아이, 아이, 뭔가 칭찬인데 왜 이렇게 기분이 더럽냐? 다시 한 마리 간, 두 마리 간다. 앞마당 짓지 마, 그냥. 넌 앞마당 지을 자격 자체가 없어. 어? 개념 구리네.
둘, 셋, 넷. 오! 아, 이거 점점 차이가 벌어지는데요? 그러니까 왜 까불고 난리야. 어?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마리 나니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거부터 잡으면 돼요. 하나, 둘, 옳지. 하지만 이게 상대를 봐가면서 와야지, 견제를. 아이고. 봐봐. 이것도 벌써 두 마리 또 공짜로 주잖아. <laughs> 채. 이 정도면 약간 좀 울 것 같기도 하다. <laughs> 인성 왜. 일 세트 리플레이 꼭 돌려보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아, 왜 자꾸 푸틴 드립을 쳐, 이 새끼. 아, 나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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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와, 갈 뻔했다. 야, 이거 들어갈, 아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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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y shit, what the fuck? 무슨 플레이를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? 약간 좀 약 올려줘야 되겠는데? 너 무슨 농락이 제일 기억에 남아? 물어봐. <laughs> 물어봐. 정면 간다. 정면 간다. 정면 조심해라. 뚫는다. 라고 말할 것 같냐, 이 벌레야. 사실 여기였다. <laughs> 어때? 본진 리콜. 앞마당 일로 와. 그래서 그냥 앞마당만 계속 타격해 줄게요. 일로 와. 잘 막네. 귀염둥아. 요거나 깰게요. 요거 starport 아사 간다. 어? 그래갖고 이 차, 이 차 드랍 갑니다. 이 차 드랍. 이 차 드랍은 여기야! 자, 그냥 기부, 이거는.
오, 업그레이드 됐는데. 영어씨 한번 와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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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보세요. 하나. 어, 뭐야? 통화 왜 안 됐어? 어? 어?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? 어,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갑자기? 스플래시로 죽여버려? 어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스톰, 스톰 대박. 어, 잠깐만. 큰일 났는데? 야, 정신 차려. 임사장, 정신 차려! 잠깐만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그래도. 좀 더 봐야 돼. 아니, 이길 수 있어요, 아직. 와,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. 어? 이거 언제 깨졌어? 어? 견제? 자, 이제 병력 안 나와요, 얘도. 아따, 무섭네. 아! 죽여. 터쳐. 긴장, 긴장되나? 어? 아. 자, 여기서 견제 한번 들어가고. 들어가. 얘도 지금 돈 없어요. 아! 어, 나 이런, 스발. 아, 아, 아! 자, 근데 얘도 진짜로 일꾼이 없거든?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. 아직 끝나지 않은 승부입니다, 이거. 가자.
아, 진짜 마인만 오질나게 박아 놓는다. 그지? 죽어. 여유가 생겼네? 그 여유 언제까지 갈 것 같아? 아, 나 이거 즐길 수 있을 때 실컷 즐겨둬라. 아, 아, 론 남았네? 제가 여러분들 쉽게 이렇게 질 사람입니까? 애초에 이렇게 쉽게 졌다면 시도조차 안 했을 겁니다. 이런 거. 아, 왜 안 타? 오는 거야? 영혼의 맞다이 한번 뜰라고?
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
영혼의 맞다이 한번 뜰라고? 영혼의 맞다이 한번 뜰라고! 아! 나야, 나. <laughs> 아. 아. 아! 아씨. 아, 이거 귀찮게 하네, 은근히. 부끄럽다. 아, 씨, 이 새끼한테 이런 말 해야 돼. 아니, 이 새끼 뭐, 자꾸 뭐 컨셉 족같이 잡네. 무슨, 자꾸 우크라이나 대 러시아야, 이 새끼가. 가자. 한번 들어가. 이거 밀면 끝. 아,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이거 들어가지도 못하고, 이거 진퇴양난인데, 이거? 자, 내가 봤을 때 이 경기의 매치 포인트는 바로 여, 열두 시야. 이 열두 시를 누가 사수하냐? 뒤져. 뒤져. 어. 어, 이렇게 잘 사는데 녹았다고?
죽어. 죽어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많아, 병력. 아, 씨. 아, 아, 왜 진 거야, 진짜. 왜 그럴까? 아, 이런 새끼한테 지네. 아, 짜증나. 이제 일 대일이네. 한 게임 더 할까? 아, 아! 사람 뚜껑 열리게 하네. 이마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! 아, 침착하자. 침착해. 아, 이런 애한테 지는 거 자체가 이거 쪽팔린 줄 알아야 돼, 너. 그런 노래가 어디서 겸손이 좋아가. 저 새끼 또 약 팔고 있는 거 보소. 너 이번 판은 진짜 그냥 죽여버릴게. 알겠지? 너 말이 너무 많다. 어? 아! 지금 그만하라고, 이 새끼야! 형이 지금부터 벽이란 무엇인가 뼈저리게 느끼게 해줄게. 넌 그냥 돌아가면 안 될 것 같아. 얘 오늘 박살 냅니다. 이 새끼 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이걸 막판으로 그냥 네 숨통을 끊어줄 거니까 그냥 계속 씹으려 봐. 리페어 더 붙어. 한 마리 더 간다. 아, 안 들어갈 것 같지? 짜잔! 너 후속 벌처잖아.
일로와! 우후! 올라가요! <laughs> 어? 또 채팅으로 까불어봐, 계속. 야, 까불어봐. 새끼가 말이야. 까불어봐, 임마. 아까처럼 해보라고, 임마. 이제는 진짜 쇼타임이다. 얼씨구, 얼씨구. 어, 푸틴들이 재미없는데 그만하면 안 될까? 아, 진짜 역겨서 못 봐주겠네. 아니. 아, 나 진짜. 근데 이 새끼 잠깐만. 좀 약간 수상해요. 지금 아, 그, 아까 그렇게 털렸는데 게이트랑 뭐 팩토리랑 뭐 다 드러나 있어? 의심적어요. 이거 약간. 아이고, 이걸 어쩌나. 야, 근데 얼마 못 팠네? 그죠? 자, 갑니다. 질럿 열차 가요. 자, 띠띠빵빵. 자, 띠띠빵빵 갑니다. 질럿 열차 갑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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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다시 들어가. 어딜 나와? 어딜 나와? 절대 못 나와요. 갑니다. 안녕! 죽어. 죽어버려, 죽어버려. 와, 이거 probe, probe 했으면 다 죽는 건데, 씨. 가자. 그냥 쌩 까자. 가자, 그냥. 죽어. 진짜 끈질기다, 끈질겨. 덜티하다, 덜티해. 응, 또 죽어. <laughs> 이거 뭐, 재미도 없고, 감동도 없고. 그냥 쌩 까? 쌩 까, 그냥. 어? 달라붙어, 그냥. 그냥 달라붙어. 쓰리, 투, 원, 낙하! 낙하!
어? 가. 좀 뿌려. 아까랑은 다르지, 임마. 아까랑은 다르거든, 임마. 아까랑은 다르다고, 임마. 마지막 잘 가, 임마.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나 임홍구야. 어? 자, 올라가세요, 질럿들. 나가, 나가. 나 임홍구야. 푸틴 아니고 임홍구야. 아, 지루하다, 지루해, 어? 열두 시는 또 쥐새끼같이 먹어놔가지고 말이야. 잠깐만, 설마 다섯 시? 뭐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는데? 어, 일꾼을 몇 마리를 잡았는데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야? <clears throat> 아니? 넌 좀 더 배워와라. 너무 시시해서. <laughs> 누구 맘대로. <laughs> 아, 안 돼. 넌 재미없어.